네, 안녕하세요. Philtop 부동산 찰리 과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포스코 더샵 지하 주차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이 포스코의 3bed 매매 원하는 급매 매물이고요. 클락 지역에서는 필리핀 클락에서는 유일하게 지하 주차장이 준비되어 있는 곳입니다. 이렇게 해서 지하 주차장 한번 보시고 세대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일하게 여기는 이제 보안이 잘 되어 있어서요. 카드키를 쓰고 세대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포스코 더샵 3베드룸 세대 내부 영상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바로 좌측으로 3칸짜리 신발장이 세팅되어 있습니다. 선반하고 이제 긴 거 우산이라든지 이런 거 신발 넣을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충분히 되어 있고요. 보면 바로 좌측으로 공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공용 화장실 보시면은 샤워부스와 구분이 되어 있고요. 슬라이딩형 욕실장, 그리고 세면대하고 양변기, 안쪽으로는 샤워부스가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제 공용 화장실이고요. 바로 화장실 맞은편으로 해서 이제 첫 번째 방입니다. 첫 번째 방에는 창문이 크게 이제 테라스 쪽으로 있고요. 천장에 보시면은 이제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는 모습하고, 보통 이제 이 방에는 퀸 사이즈나 더블 사이즈 침대를 세팅을 합니다. 그리고 세대 바닥 보시면은 한국과 동일하게 이렇게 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고, 벽면은 전체가 이제 페인트 마감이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거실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거실 창문이 테라스 쪽으로 크게 나 있어서 개방감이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거실 위쪽에 큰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에 보시면은 이제 소파 세팅된 부분하고 소파 테이블, 그리고 현재 이제 집주인분 짐이 좀 있는데요. 보통 거실에 TV를 둡니다. 그래서 TV 테이블하고 TV가 보통 이쪽 벽면에 설치가 되고요. 거실 맞은편으로 보면은 이제 주방입니다. 주방에 보시면은 이제 시스템장으로 캐비넷 설치되어 있는 부분하고, 그다음에 냉장고 자리가 있습니다. 양문형 냉장고가 빌트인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고요. 주방 보시면은 상부장, 하부장이 이제 투톤으로 해서 좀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뭐 수납 공간은 충분할 거라고 봅니다. 3구짜리 하이라이트하고 그 위에 이제 환기 팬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개수대도 굉장히 사이즈가 넓게 한국 아파트 주방하고 동일하게 세팅되어 있습니다. 개수대 앞에는 또 이제 큰 창문이 있어서 요리하실 때 베란다하고 같이 창문 열어 놓으시면은 환기가 잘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은 이제 다용도실입니다. 여기는 보통 이렇게 포스코에서 처음 분양할 때 삼성 드럼 세탁기를 세팅을 해놓은 상태고요. 여기 다용도실에서 이제 빨래 돌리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4인용 식탁하고 의자가 세팅되어 있고, 뒤편으로도 캐비넷이 있습니다. 팬트리 공간이 있어서 또 이제 뭐 식자재라든지 이런 거 수납하기에 굉장히 잘 해놨고요. 나머지 방은 이제 주방 지나서 거실 지나서 양방향으로 되어 있는데 작은 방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방 쪽에도 역시 창문이 있고요. 그 다음에 현재 침대 사이즈는 이제 더블 사이즈인데 보통 퀸 사이즈를 세팅을 해 놓습니다. 그래서 방 사이즈감도 괜찮고 마지막으로 마스터룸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마스터룸인데요. 보시면은 가장 큰 사이즈, 킹 사이즈 침대가 세팅되고 공간이 충분히 남을 정도로 마스터룸 사이즈가 좀 크고요. 현재 집주인이 이제 안방에 같이 TV를 세팅해 놨는데 보통은 여기 이제 거실에 세팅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쪽 창문 통해서 테라스로 나가실 수가 있고 거실 테라스부터 쭉 이어서 오기 때문에 테라스 공간은 뭐 이제 활용하셔서 티테이블 같은 거 두고 차 한잔 하시던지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여기 3bed의 이제 테라스 부분이고요. 테라스 부분 보시면은 안방부터 거실까지 쭉 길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의자를 좀 갖다 놨는데요. 이 공간에서 테이블 같은 거 하나 두시고 티타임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포스코 더샵 3베드룸 답사를 진행해 보았고요. 자세한 매매나 임대 상담 문의는 카톡으로 연락 주시면은 자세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Philtop 부동산 찰리 과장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저희 이전한 사무실 영상을 좀 담아보기 위해서 영상을 켜봤습니다. 저희 사무실 내부 모습이고요. 이제 보통 상담 오시면 이곳에서 상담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사무실 직원들입니다. 일단은 저희 사무실 제니입니다. <laughs> 저하고 같이 관리직으로 계신 저스틴 과장님입니다. 안녕하세요. 그리고 저희 또 직원 조이입니다. 조이 hi. 그리고 현재 이제 좋은 소식 가지고 있는 저희 사무실의 레이입니다. 레이 hi. 저희 Philtop 부동산 메인 매니저 조나입니다. Hi. 저희 대표님 방인데요. 이제 뭐 임대나 매매 상담하실 때 여기 개인 사무실에서 상담이 이루어집니다. 저희 대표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이렇게 해서 저희 사무실 내부 영상이고요. 저희 Philtop 부동산은 관리직 직원 저 포함해서 저희 대표님하고 저스틴 과장님 3명이고 현지 관리 직원, 필리핀 직원이 4명이 상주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현재 화면에 보이는 Philtop 부동산 올인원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